자, 안녕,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아반떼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 십삼 블루투스를 장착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 공간을 백 퍼센트 사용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카바를 위로 들게 되면 십삼 블루투스를 작업을 완료해 드렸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잡소리가 안 나게 완벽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앞에 A, 그 휴즈를 장착을 해서 만에 하나 일어날 수 있는 쇼트에서 차단될 수 있게 휴즈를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자, 십삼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 볼트 입력이 들어왔을 때 십사 점 칠 볼트 십오 암페어, 와트수로는 이백이십 와트로 충전하는 충전기가 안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분만 운행하셔도 백 퍼센트 완충이 되고요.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 사십 시간 동안 블랙박스를 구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이천 회 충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일 년 후에는 유상으로 에이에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고, 그리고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 그리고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 그리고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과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어, 완벽하게 구현할 수가 있는데요. 자, 블루투스는 에코파워팩 플레이스토어 가셔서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블루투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잡힌 상태에서는 왼쪽 밑에가 블랙박스의 사용 전류값이고요. 오른쪽이, 어, 사용 가능 시간, 그리고 위쪽이, 어, 몇 암페어로 충전이 에코파워팩에 들어가는지, 그리고 왼쪽이 메인 배터리, 차량의 배터리를 이제 측정해주는 장치까지 해서 네 개의 장치가 있고요. 어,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는 블랙박스까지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플리케이션까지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